안녕하세요, 스타케이 시청자 여러분. 저는 하나뿐인 내 편에서 장고래를 연기했던 박성훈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식당에 갔을 때 아무래도 이모님들이 많이 반겨주시고 어, 고래다 고래다 얘기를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최근에 지금 인터뷰를 하러 다니면서 이렇게 언론사 건물에 근무하시는 직장인분들이 또 많이 반가워해 주셔서 요 며칠 조금 실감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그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시청률에 달하는 이 드라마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. 다른 드라마 촬영을 하면은 조금 시원섭섭하다는 표현을 많이 써요. 정말 이제 후련하기도 하고 아쉬운 마음도 항상 공존하는 편인데 방송 육 개월, 촬영 팔 개월을 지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번 드라마는 아쉬움이 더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혜미 씨가 출산하는 과정에서 제 머리채를 이렇게 잡고 막 뒤흔드는 그런 씬이 있었는데 <laughs> 선하고 바른 캐릭터다 보니까 머리채 잡힐 일이 없겠구나 생각했는데 마지막 회에 혜미 씨한테 이렇게 잡히는 <laughs> 장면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장우 씨가 저희 동료들에게 본인이 모델로 있는 샴푸를 선물로 줬거든요. 그 샴푸로 꼭꼭 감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상당히 유사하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생각하시는 부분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. <laughs> 고래가 고래 엄마한테 하는 것만큼 반만 나에게 좀 해줘라 이런 말씀을 지난번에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런 모습은 방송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<laughs> 두 가지 면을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저희 매니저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저는 다정하다고 생각하는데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근데 고래보다는 뭔가 표현에 조금 서툰 쪽인 것 같아요. 집들이 좀 모니터를 하거나 대본을 보거나 다른 드라마를 보거나 아니면 집에서 이제 혼자 맥주 한잔 먹기도 하고요. 만 원에 네 캔. 만 원에 네 캔. <laughs> 맛있는 맛집을 좀 찾아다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음식을 뭐 먹는 것도 좋아하고 하는 것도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유행하고 있는 메뉴인데요. 마제소바라고, 네, 일종의 비빔 라멘 같은 건데 굉장히 좋아합니다. 아, 그 박막례 할머님께서 그 저희 드라마를 보고 반응하시는 그런 영상을 올려주셨었는데 같이 이제 어, 세트 구경하시는 영상을 찍고 이제 대화를 좀 나누었는데 그거를 이제 재밌게 편집을 잘 해주셔서 할머님 덕을 톡톡히 봤습니다.
박막례 할머님께서 세트에 방문해 주셨을 때 국수 삶아줄까? 라고 하셨는데 할머님 레시피에 간장 국수를 따라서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자꾸 할머님 언급해서 죄송해요. <laughs> 아, 이거 물부터 끓여야 되는구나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썰어야 되지? 이 인분을 해볼게요. 음, 다 보고 당근은 조금만. 당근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이 정도면 간장. 물이 끓는 것 같아요. 식초를 좀 넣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어! 어! 괜찮아요. 당황하지 마시고. <laughs> 넣으면 오, 이렇게 이거를 다 익을 때쯤 넣으셨는데 너무 늦게 넣으면 많이 안 익을 것 같은데 지금 지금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되지 않을까? 아닌가? 고 너무 차가운 거보단 미지근한 매력이 또 꼬들꼬들한 걸 별로, 식감을 별로 안 좋아해서. 물기가 너무 많다. <clears throat> 어, 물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아주 잘 됐습니다. <laughs> 맛을 안 봤는데 일단은 덜어서 이렇게 딱 보면 좋지 않을까요? 코는 깨서. <laughs> 자, 완성. 아까 되게 좀 뭔가 물이 많아 보였지만 또 막상 그렇지 않죠. 다 제가 계산을 한 거고요. 그냥 제가 변주를 하려다가 어, 근데 맛있는데요? 음.
십 점입니다. <laughs> 어, 아마 모든 배우들이 비슷한 바람을 가지고 있겠지만 좀 믿고 보는 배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. 아, 저 사람이 출연한다면 분명히 재밌는 괜찮은 작품일 거야. 어, 저 사람은 이번에 어떻게 연기를 또 할까? 음, 항상 괜찮게 연기하는 것 같아. 이런 믿음, 네, 신뢰감을 줄 수 있는 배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스타케이 시청자 여러분, 지금까지 저의 인터뷰 어떻게 재밌게 즐겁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늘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 풀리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아, <laughs> 굿데이 틀어주세요. 굿데이.
힙합 좋아하시는
어, 되게 좋아요. 고동 래퍼도 즐겨보고 저 루피님 팬입니다. <laughs> 나 너무 엉성한 것 같은데? <laughs> 한 육 점 정도 주고 싶어요. 네. 냉정하게 평가해 주세요. 왜 다 웃, 왜 다 웃으시는 거죠?
근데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치?
네, 원래 짜면은 많이 못 먹으니까.
그럼.
네, 과식을 부르는 맛.
아, 훌륭한 평가네.
몇?